이번 2020년 미국 대선이 정말 예상할 수 없는 방향으로 처음부터 지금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기존 매체에서의 예상과 다르게 트럼프가 경합주를 싹 쓸어 가는 듯 하더니 시간이 지나니 바이든이 우편 투표를 통해 다시금 판세를 뒤집는 듯한 상황이 되었죠. 고박사들이 베팅한 당선인의 변화만 봐도 정말 다이나믹합니다. 제 채널을 찾아주시는 많은 분들이 이번 대선과 경제의 관계를 생각하시며 대선을 관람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준비하였습니다. 과연 미국에서 주가를 더 잘 견인한 대통령은 어느 당에서 많이 선출이 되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부터 시작해서 지난 1920년도까지 돌아가며 과거 100년 동안 대통령의 당과 주가의 관계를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당시 상황을 이해하기 위해 각 대통령 재임 기간 동안 일어났던 큰 사건들도 짤막하게 요약하였습니다. 과거 100년의 데이터를 활용하기에 그때도 존재하던 지표인 다우존스 지표를 사용하였습니다. 공화당과 민주당, 과연 이 둘의 주가 점수는 몇 점일지, 어떤 변수들이 주가에 영향을 미쳤는지 가장 최근 대통령인 트럼프 대통령과 오바마 대통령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그래프에서 보이는 붉은색이 오바마 대통령 재임 기간 동안의 주가 변화이고 푸른색이 트럼프 대통령의 주가 변화입니다. 2017년부터 지금까지 대통령을 맡고 있는 공화당 출신의 트럼프 대통령, 주가 상승을 본인의 큰 업적으로 종종 이야기하곤 하였는데요.
But if the stock market goes up again, I don't want us to stop that. I want jobs.
실제 주가가 4년간 40.2% 상승, 연간 평균 성장률은 8.81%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2009년부터 2017년까지 재임했던 민주당 출신의 오바마 대통령의 주가 성적이 더 좋았습니다. 오바마는 8년간 148.3% 상승, 연간 12.04%의 상승을 이끌어냈습니다. 샘플 사이즈가 하나로는 부족하니 이 두 대통령을 기준으로 과거 대통령들도 살펴보겠습니다. 그 다음은 공화당의 조지 부시 대통령입니다. 임기 초반부터 닷컴 버블이 터지더니 임기 말에는 금융위기가 터지면서 주가만 보면 거의 말아먹은 수준입니다. 8년간 마이너스 26.5%. 닷컴에 미리 커져가던 버블이 하필 부시가 대통령이 되니 터져서 조금 많이 억울했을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럼 그전 대통령인 1993년부터 2001년까지 미국을 이끈 민주당의 빌 클린턴 대통령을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본 주가 상승률 중 가장 성장성이 큰 무려 228.9%를 8년간 성취하였습니다. 연 단위로 환산하면 16.05%입니다. 물론 후반기에 닷컴 버블과 함께 주식시장의 버블이 형성되어 있었기에 이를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기는 조금 힘든 면도 있습니다.
다음 대통령은 1989년부터 1993년까지 미국을 이끈 공화당 출신의 주니어 말고 원조 조지 부시 대통령입니다. 단임을 하였던 조지 부시는 지금의 트럼프 대통령과 거의 유사한 수준인 41.3%의 주가 상승을 이끌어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 같은 공화당 출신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이 1981년부터 1989년 미국을 이끌며 지금까지 본 공화당 대통령 중 역대급 수준의 주가 지수를 견인해냅니다. 8년간 147.3%, 연단위로는 11.98%를 성취합니다. 당시 로널드 레이건과 부시 대통령의 12년이 공화당 출신 대통령들이 주가를 잘 견인해 주었던 시기입니다. 이 12년 직전인 1977년부터 1981년 대통령직을 맡았던 민주당의 지미 카터 대통령이 지금까지 살펴본 민주당 대통령 중에선 처음으로 주가로 죽을 쓴 대통령입니다. 물론 지미 카터 대통령 입장에서는 stagnation인 상태를 물려받았고 임기 중 에너지 crisis도 있었다고 말을 하겠지만 어쨌든 지표는 4년간 마이너스 0.7%로 죽을 썼습니다. 다음은 1974년부터 1977년까지 미국을 책임진 공화당 출신의 제럴드 포드 대통령입니다. 포드 대통령의 경우 선거 없이 대통령이 된 부통령입니다. 그 이전 공화당 출신 대통령이던 리차드 닉슨 대통령의 워터게이트 스캔들로 대통령을 사임하면서 대통령을 이어받았습니다. 어쨌든 공화당의 포드 대통령의 성적은 불과 2년 5개월의 대통령직이었지만 40.6% 상승, 연간 기준으로는 15.14%라는 우수한 성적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공화당 출신 대통령 닉슨은 1969년부터 1974년 5년간 대통령직에 있었으며 주가 지수는 닉슨 쇼크, 즉 달러 부도와 함께 마이너스 28.3%라는 사임할 만한 수준이었고 실제 워터게이트와 함께 사임하게 되었습니다.
Third independent element is closely related to the the position of the American dollar.
다음은 1963년부터 1969년 약 만 6년간 재임한 민주당 출신의 린든 존슨 대통령입니다. 이전 민주당 출신 대통령이던 케네디 대통령이 피살되면서 당시 부통령이던 존슨이 대통령이 되고 그 다음 연임한 케이스입니다. 앞서 언급한 닉슨 대통령을 포함하여서 이 시기의 대통령은 베트남 전쟁이라는 끝이 없는 수렁으로 계속해서 빠지며 주가는 큰 성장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1955년 11월부터 1975년 4월까지 거의 20년 동안 지속된 이 전쟁에서 미국은 사실상 건진 건 없이 소모만 하고 베트남도 결국 공산화가 되어버렸죠. 이런 상황 중 대통령에 취임한 존슨 대통령의 주가 성적은 6년간 26.1%의 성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비운의 암살 사건의 주인공인 민주당 출신의 선임 대통령 케네디는 1961년부터 1963년 동안 중간에 시장이 하락세를 겪기도 하였지만 마지막 순간은 15.8%의 성장을 기록하였습니다. 그 이전 대통령은 제2차 세계대전 동안 미국의 최고계급 군인 장교를 지냈던 공화당의 드와이트 아이젠하워.
바로 프랑스 노르망디 상륙작전의 주역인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전쟁 영웅의 카리스마와 함께 주가도 1953년부터 1961년까지 123.7%를 상승시키며 오바마 대통령 수준으로 견인합니다. 물론 이 시기에 베트남의 공산화가 시작되면서 지리한 20년 전쟁의 시작을 55년에 시작한 것도 아이젠하워입니다. 공화당에 전쟁 영웅 아이젠하워가 있다면 민주당엔 이 아이젠하워가 세계 2차 대전에서 적극 활약할 때 대통령을 지내며 2차 세계대전의 종지부를 찍은 해리 트루먼 대통령과 프랭클린 루스벨트 대통령이 존재합니다. 해리 트루먼 대통령의 재임을 시작한 1945년 4월, 그리고 조금 뒤 1945년 8월 6일 인류 최초의 핵폭탄인 리틀보이가 히로시마에 떨어지고 9일에는 나가사키에 팻맨이 떨어진 뒤 9월 2일 일본의 항복과 함께 세계 2차 대전이 막을 내리게 됩니다. 이런 파란만장한 기간 동안 재임을 했던 해리 트루먼 대통령의 주가 성적은 거의 8년간 75.2% 상승, 주로 두 번째 임기 동안 상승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전임자인 민주당의 프랭클린 루스벨트 대통령은 1933년부터 1945년까지 대통령직을 맡았으며 임기 초반 20세기 최악의 세계적 경기 침체기인 대공황을 물려받고 임기 후반엔 사실상 세계 2차 대전 동안 독일 히틀러의 야망을 저지한 대통령입니다. 또한 미국에서 유일하게 대통령직을 3번 이상 역임한 대통령이며 총 4번을 역임한 대통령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네 번째 대통령직이 시작되고 얼마 되지 않아 1945년 4월 12일 세계 2차 대전의 끝을 조금 남겨두고
끔찍한 두통이군.
이라는 말과 함께 세상을 떠나며 대통령직을 트루먼에게 물려주게 됩니다. 정말 역사적인 대통령으로 기록되는 루스벨트의 주가 성적은 그의 인생처럼 큰 굴곡과 함께 12년 동안 198.6%의 상승을 보여줍니다. 민주당 출신인 루스벨트와 트루먼 대통령 아래에서 세계 2차 대전에서 맹활약을 하던 공화당 출신 대통령이 될 아이젠하워를 보면 미국의 역사는 국익 앞에서 하나로 뭉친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그럼 시간을 더 거슬러 올라서 프랭클린 루스벨트의 선임 대통령인 허버트 후버 대통령을 살펴보죠. 공화당 출신인 허버트 후버 대통령은 세계 대공황 시작인 1929년부터 1933년까지 재임하였습니다. 검은 화요일로 잘 알려진 1929년의 월스트리트 대폭락. 이건 뭐 지금까지 주식시장 성적 1등인 클린턴 대통령이 아니라 클린턴 대통령 할아버지가 와도 별 수 없는 시기에 대통령이 된 분이죠. 이런 상황이었던 점을 감안하시고 후버 대통령의 점수를 봐주시길 바랍니다. 주가 점수는 4년간 마이너스 82.1%. 상상만 해도 살벌하네요. 후버 대통령의 전임 대통령은 같은 공화당 출신의 캘빈 쿨리지 대통령이었습니다. 쿨리지 대통령은 사실 재선에 나가기만 했다면 당선이 되었을 것이란 관측이 컸지만 욕심을 내지 않은 대통령으로 유명합니다.
후임이 될 후버 대통령을 좋아하지 않았지만 공화당 내에서 분란을 만들지 않기 위해 이를 반대하지도 않았다고 하네요. 쿨리지 대통령은 전임 대통령의 사망으로 부통령이었던 시기 대통령을 물려받고 그 다음 선거에서 이겨서 1923년부터 1929년까지 6년간 역임하였으며 이 6년 동안 클린턴의 8년간 주가 성적보다 높은 230.5% 주가 성장이라는 기록을 세웁니다. 연간 기준으로는 무려 23.88%라는 역대 최고의 쿨한 성적을 쿨리지 대통령이 이뤄냈습니다. 물론 이런 갑작스러운 주가 상승이 이 다음 다가왔던 대공황의 전조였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쿨리지 대통령이 부통령이던 시절 대통령을 맡은 공화당의 워런 하딩 대통령, 재임 중 사망하게 되어서 재임 기간은 고작 1921년에서 1923년으로 만으로 2년 반이 조금 안 됩니다. 그 동안의 주식시장의 성적은 23.4% 상승, 지금까지 과거 100년간 미국 대통령들의 주식 성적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공화당과 민주당의 점수표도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대공황이든 대활황이든 다 변명이다. 그냥 있었던 그대로 점수만 보자 라는 관점으로 접근해서 보게 되면 지난 100년간 공화당 출신의 대통령은 총 10명이었고 이들의 평균 1년간 주가 성장률은 4.43%였습니다. 민주당은 총 7명의 대통령을 지난 100년간 배출하였고 이들의 평균 1년간 주가 성장률은 7.84%였습니다. 물론 여기서 이렇게 끝을 내면 대공황을 겪은 공화당 출신 허버트 후버가 너무 억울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 공화당 모두 가장 좋은 성적과 가장 나쁜 성적 하나씩을 제외한 아웃라이어의 성격을 제외한 점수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경우 공화당은 허버트 후버 대통령의 연간 기준 마이너스 34.96%와 캘빈 대통령의 23.88%를 제외한 총 8명의 대통령의 평균치는 6.92%가 됩니다. 민주당의 경우 연간 기준 마이너스 0.18%를 기록한 지미 카터 대통령과 16.05%를 기록한 빌 클린턴 대통령을 제외한 5명의 대통령의 평균치는 7.8%가 됩니다. 보통은 공화당이 작은 정부, 적은 세금을 추구하며 경제발전, 특히 주식시장 성장에 더 특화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는 것과는 다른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데이터를 통해서 사실은 공화당보다 민주당이 주식시장 성장에 더 도움이 된다는 결론을 도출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이번 자료를 준비하면서 느낀 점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대통령의 정당이 주식시장에 크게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지난 100년간의 다우존스 차트입니다. 중간중간 경기 침체와 폭락장이 찾아왔지만 결국은 시간의 흐름과 함께 상승하였습니다. 주식시장은 결국은 우리 인류가 만들어내는 금전적 가치를 보여줍니다. 지혜가 쌓이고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인류는 계속해서 더욱 가치가 큰 제품과 서비스를 만들어냈고 이것이 시장의 지표로 반영된 것이지요. 민주당과 공화당의 차이는 이런 인류의 경제발전 과정에서 발생하는 경기 사이클 중에 하락하는 시기에 어느 당이 더 많이 걸렸는지가 오히려 더 큰 영향을 끼쳤다고 봅니다. 실제 연도별 데이터를 보게 될 경우 특정 대통령의 성적이 극히 좋지 않으면 그 다음 대통령의 성적은 좋았고 성적이 너무 좋으면 그 다음은 대폭락이 따라왔습니다. 비슷하게 민주당과 공화당이 추구하는 큰 정부, 작은 정부도 각각 더욱 큰 빛을 발하는 시기가 있고 이 둘 중 하나가 무조건적으로 더 우수하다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대통령 선거는 매번 특별하게 느껴지고 실제로도 단순히 경제적 이념을 떠나 한 나라의 다양한 측면의 이념이 결정되는 특별한 순간입니다. 하지만 역사의 긴 흐름에서 본다면 최소한 경제적인 관점에서는 대통령의 당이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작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은 일론과 같은 천재가 만들어내는 새로운 가치가 합쳐져서 주가 지수가 되는 것이니 그 본질은 정당이 아니라 인류의 혁신에 있다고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이 혁신은 인류의 시작과 함께 지금까지 매 순간 일어나고 있고 그래서 결국은 잘 짜여진 포트폴리오는 시간이 지나면 우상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꿀잼 놀이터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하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